안녕하세요. 시간부자 메신저입니다. 오늘의 책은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하고 있잖아요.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서른여섯 번째, 조화의 원리는 선천적으로 내재한다 라는 주제입니다. 한 청년이 지독한 눈병에 걸려 병원에서 수술을 받아야 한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. 그동안 머피 박사의 강연을 들어왔던 청년은 어느 날 박사의 이야기를 듣다가 문득 뇌리에 강하게 스치는 것이 있었습니다. 나의 잠재의식이 내 눈을 만들었으니 눈병도 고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. 청년은 매일 밤 잠들기 전에 편안하고 나른한 상태가 되었을 때 의사가 자신의 눈을 들여다보며 기적이 일어났다 라고 말하는 것을 상상했습니다. 기적이 일어났다. 기적이 일어났다. 같은 상상을 매일 밤 오 분씩 계속했습니다. 일주일이 지난 후 그는 안과 의사를 찾아갔습니다. 그런데 의사는 청년의 눈을 진찰한 뒤 그를 향해 이건 기적이야 하고 소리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 청년의 눈이 정말 기적적으로 완치되었습니다. 이것은 어떻게 된 일일까요? 그의 잠재의식이 그의 눈을 만든 것입니다. 잠재의식 안에는 완전한 원형이 존재합니다. 그가 한 일은 잠재의식으로 하여금 원형으로 작용하도록 만들었을 뿐입니다. 그는 잠재의식에 그림을 보내서 그것을 각인시키려고 했습니다. 반복과 신념과 기대로 자신의 의사가 이것은 기적이다 라고 말하는 전경을 그림으로 만들어 보냈고 잠재의식이 그 소리를 반복해서 들었던 것입니다. 잠재의식은 특히 그림으로 만들어 보낸 기도에 더 쉽게 반응합니다. 본래 잠재의식 속에는 선천적인 조화의 원리가 내재하고 있기 때문에 건강이 정상적인 것이고 그래서 정상으로 회복시켜 놓은 것입니다. 오늘의 오 분 명상. 건강이 정상이고 질병이 이상한 것입니다. 선천적으로 내재된 조화의 원리를 작용시키면 병은 반드시 치유됩니다. 오늘의 잠재의식에 심어넣는 건 기적이 일어난다. 기적이 일어난다. 나에게도 기적이 일어난다. 여러분에게도 기적이 일어납니다. 아침, 저녁 숨 쉬는 것처럼 기적이 일어난다. 기적이 일어난다. 기적이 일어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 내일 다시 만나요.